올해 제일 빠른 종자 이렇게 시범포로 재배를 해주셨는데 지금까지의 그 우리 사장님이 재배하시면서 어, 장점과 단점이 있으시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장점을 보니까 구가 너무 납작도 안 하고 쫄짝도 안 하고 참 우리가 이 좀 탐나, 탐스럽게 이 양파가 잘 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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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형성이 이쁘게 잘 된다.
예, 구형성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직은 단점은 제가 이거 첫 농사니까 그걸 못 모르겠어요.
네. 네.
그냥 다른 종자하고 비교해 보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러면은 원래 재배를 면적은 어느 정도 재배를 하십니까? 평상시에?
평상시에는 한 만 평 정도 기본 하는데 많이 할 때는 한 삼만 평하고.
네네네. 삼만 평. 그러면 뭐 아까 이제, 이제 만성종의 작황에 따라서 내년에 이제 재배 면적을 좀 늘릴 것인가 줄일 것인가 좀 재배 의향을 좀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만약에 만성종의 상태가 안 좋다 하면은 내년에 어느 정도, 아, 몇, 어느 정도 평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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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많이 할게요. 많이 하고 싶습니다. 뭐 한 이, 삼만 평 할게요.
이, 삼만 평이요?
예.
예. 하여튼 그러면은, 어, 사심 없이 제일 빠른 종자 이 부분에 어, 사용하신다면 어느 정도 나는, 어, 사용하겠다.
예. 아, 오, 이걸로 올인할게요.
어, 이걸 올인하시겠다.
예, 예, 예.
예.
소망이거든요.
네.
이거 한번 보세요. 쌍알이, 쌍알이 찾을 수 있겠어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한 오 평당 하나 나올까 말까 지금 같은 경우에 쌍알이 안 보여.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건 뭐, 뭐 종자에도 따르고 날씨에도 따른다 하던데,
응.
네네네.
날씨, 국내도 문제.
어쨌든 하여튼 뭐 만족입니다.
네네. 삼일공과 비교한다면은 좀 어떻게 평가를?
아, 근데 삼일공을 나는 그 삼일공이라는 자체를 잘 안 해봤는데, 근데 그 저 삼일공도 이제 조금씩은 해봤어요.
네네.
이제 뭐 몇 비교를 해보면은 옛날에는 처음에 할 때 삼일공 하다가 파마에미 하다가 이제 이제 뭐 국산 그 뭡니까 그
네네네. 네. 네.
싱싱보.
싱싱볼 하다가 이제 이거 이거 이게 제일 빠른 이거 이거 처음으로 해봤는데 하여튼 도전해보고 있어요.
예. 제일 빠른. 예.
이거 올, 이 정도면은 제가 만족을 하겠어요.
네네.
예.
이렇게 만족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올해, 어, 농사 지시는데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포장 관리 상태나 뭐 이런 거는 뭐 그렇지만 우리가 첫 해 해봤기 때문에 해운년에 따라서 작황이라든지 구 형태라든지 쌍알 나오는 거라든지 이런 게 틀려질 수 있어서 원래 한 해를 갖고서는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것보다 저 옷 입는 것도 괜찮고 아까 농가분도 말씀하셨지만 구 형태라든지 이런 게 사실 시장성에서 저 다른 품종보다 그렇게 뒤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뭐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내년에 한번 더 지켜보는 게 아무래도 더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